안녕하세요. 깨빙이 감독입니다. 오늘은 이거 cute 패키지 페이퍼토이 해볼 겁니다.
당근아 일어나, 당근아 일어나. 얼른 얼른 학교 가야지. 아, 진짜 너 때문에 맨날 학교 늦겠어. 아, 정말. 맨날 맨날 너무너무 일찍 깨우는 거 아니니 넌? 아, 너 때문에 나도 귀찮아 죽겠어. 그럼 우리 얼른 학교 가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당근 안 돼. 지금은 빨간불이잖아. 아, 미안. 띵동. 이제 초록불이다. 가자, 당근아. 그래. 붕붕붕 척척척 티키티키티키티키 오쉬 오쉬 킥. 어? 스쿨버스가 오늘따라 일찍 왔네. 맞아 맞아. 나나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랑 똑같이 생기셨네요. 오냐 안녕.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 초록이도 탈게요. 그래. 나나나나 공공공 척척척 티키티키티키티 오씨 오씨 공공공 척척척.